반갑습니다. 오토바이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원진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바이크는 할리의 기함입니다. 네, 울트라 클래식이라는 모델인데요. 이 동영상으로 딱 봤을 때 일단 옵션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나중에 옵션은 한번 짚어다 드리겠습니다. 네, 할리 2013년식이고요. 13년식이기 때문에 103 엔진 1690cc입니다. 1690cc에 대한 파워가 엄청나게 나오겠죠? 네, 뒤에 사랑하는 아내분 태우셔서 전국 투어도 하실 수 있고 어디 가셔도 꿀리지도 않고 할리기 때문에 퍼포먼스까지. 자, 한번 이제 보시겠습니다. 네, 오토바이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원진입니다. 네, 저희 오매단 유튜브 채널에서는요, 중고 오토바이 판매, 매입, 위탁 판매까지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신뢰와 정직을 바탕으로 구독자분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십시오. 네, 튜닝 파츠와 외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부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전면부에는 일단 라이트, LED 라이트로 싸제입니다. 할리 정품 아니고요. 싸제로 들어가 있고 눈썹, 그리고 여기 깜빡이 쪽에도 라이트 커버가 바뀌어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쇼바테 튜브랑 쇼바 상부까지 전부 다 크롬으로 되어 있고요. Axle cap은 알리발 같습니다. 네, 앞부분 휀다 가드도 이쁘게 잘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가 이노브 2채널로 되어 있습니다.
네, 스크린 쪽 보시면 쫄대도 할리 걸로 돼 있고 해골, 할리 전통적인 해골 이쁘네요. 네, 스티커도 지금 패치도 앞에 다 돼 있고요. 네, 페어링 쪽에 여기 보시면 빨간색과 파란색과 색깔 들어오는 파박이와 그리고 안개등, 그리고 또 깜빡이를 달아놨네요. 이거 나중에 제가 한번 킬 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이웨이 peg도 할리 스컬 제품으로 돼 있고요. Foot peg 비싼 거로 돼 있네요. 발판 역시 스컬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즉 스컬 제품으로 이 핸들 그립과 그리고 발판, highway peg, 그리고 뒷사람 발판까지 전부 다 스컬 제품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쪽에 크롬 부분 스위치 뭉치, 그리고 마스터 실린더 케이스, 그리고 버튼들 전부 다 크롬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레버까지 크롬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쪽도 보시면 크롬으로 테두리가 다 이쁘게 되어 있죠. 스피커까지 다 네, 크롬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네, 계기판 위에도 지금 수납을 할 수 있게끔 수납 공간도 지금 달려 있고요. 네, 핸드폰 거치대, 반대편 역시 스위치 뭉치, 그리고 사이렌, 네, 다 옵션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렌, 네, 우측에는 사이렌이 스피커가 들어오고 좌측에는 앰프가 들어갑니다. 머플러도 지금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머플러는 메이커가 안 찍혀 있는 걸로 봐서는 그냥 일반 싸제 머플러인 것 같고요. 그리고 뒷부분 역시 지금 이 테일 등 옆에 브레이크 잡으면 들어오게끔 만들어 놨고요. 패치, 그리고 이게 파박이 같은데 나중에 시동 켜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노브 블랙박스 2채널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 Top box 상부 luggage rack 되어 있습니다. 배거처럼 이거 사이드 백을 조금 길게 빼놓는 걸 설치를 해놨습니다. 네, top box 스피커 역시 크롬으로 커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반대편에 앰프 달려 있고요. 역시 반대편에도 똑같이 tandem자 스컬 제품으로 다 되어 있고요. 엔진 쪽에 보시면 클러치 쪽 엔진 쪽 보시면 크롬으로 지금 커버 씌워져 있고요. 기어봉, 그리고 안쪽에도 커버가 씌워져 있네요. 플러그 캡 쪽에도 커버가 씌워져 있고요. 그리고 체인지 레버 스컬 제품으로, 발판 역시 스컬 제품, 그리고 사이드 스탠드 쪽에 연장 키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되어 있고, 이제는 하자 데미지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네, 하자 데미지 부분은 우측 부분에 페어링 부분에 이게 찍힘 자국이 하나 있습니다. 찍힘 자국이 하나 있고, 네, 엔진 가드 쪽 역시 우측으로 한번 꿍을 해가지고 상처가 있네요. 네, side back guard 쪽 역시 우측으로 꿍하면서 찍힌 자국이 있고요.
사이드백도 큰 티는 안 나는데 이렇게 상처가 조금은 있습니다. 네. 반대편 사이드백 가드에 지금 보면 여기 크롬이 살짝 까져 있을 정도로 상처가 있습니다. 다행히 엔진 클러치 쪽에는 상처가 없네요. 발판짝 역시 상처가 없고 엔진 가드 쪽, 앞부분 엔진 가드 쪽에는 상처가 네, 긁힌 자국이 있습니다. 역시 이쪽도 fairing 부분에 쿵 찍힌 자국이 있습니다. 큰 사고는 없고 저희가 확인한 결과 큰 사고는 없고 우측 좌측으로 제자리 꿍 정도는 있었습니다. 네, 제 키가 신발 신고 170입니다. 170인데 지금 두 발이 편안하게 지금 땅에 대어요. 돼 있는데 그래도 무게가 있기 때문에 초급자분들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중급 이상인 분들만 저는 탔으면 좋을 것 같고요. 무게가 한 옵션까지 다 포함해서 건조 중량이 400kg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꼭 무게 생각하셔가지고 초보자분들은 연습을 팻보이라든지 소프테일이라든지 스포스터로 연습을 하시고 올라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시동 영상 한번 보시죠. 네, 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네, 알려드리겠습니다. 2013년식입니다. 울트라 클래식이고요. 할리의 기함이죠. 네, 44,000km밖에 안 탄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옵션비는 대략 한 1,300에서 1,500만 원 정도 들어간 것 같고요. 네, 옵션은 더 이상 할 거 없습니다. 풀옵션이라 보시면 됩니다. 최종 금액 받을 만큼만 이야기하겠습니다. 2,550만 원까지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오매단의 특별한 AS 두 달 2,000km 동안 무상 AS를 해드립니다. 부산이나 경남 근교에 계신 분들은 저희 매장에 방문하셔가지고 편안하게 AS 받으시면 되고요. 혹시나 서울이나 경기도, 강원도, 대전, 전라도, 제주도 할 거 없이 전국에 68개 협력업체 사장님들이 계십니다. 기술협력업체 사장님들이기 때문에 AS만 됩니다. 뭐 오토바이가 혹시 거기에 있습니까? 거기서는 판매 안 합니까? 이런 거 물으셔도 제가 딱히 도움을 드릴 수는 없고요. 물론 거기서 조금 조금씩 판매를 하는 건 있겠지만 그래도 저희 오매단에서는 기술협력업체 사장님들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만 저희가 보증을 해드리는 겁니다. 집에서 30분에서 1시간 사이에 매장이 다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전국 어디에서나 AS 받으시면 됩니다. 또한 저희 오매단에서는 오토바이가 입고가 되면 정비리프트에 띄웁니다. 정비리프트에 띄워가지고 엔진이나 미션 쪽에 이상이 있는지 혹은 사고 차량인지 다 점검을 하고 판매를 하기 때문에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셔도 됩니다. 소모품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 브레이크 패드 저희가 3000km에서 5000km를 주행하지 못할 경우에는 교체를 해서 출고를 합니다. 엔진 오일은 기본적으로 교환을 해서 출고를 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오토바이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